우리가 살다 보면은 자기 본성을 드러낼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돈이 많고 건강하고 자식도 잘 되고 직장이 좋으면 본성이 잘 드러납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좋으면 우리 본성이 절대로 안 드러납니다. 조건과 환경이 좋으면요, 누구나 다 천사 같은 말을 하고 천사 같은 행동을 합니다. 그렇지만 돈 떨어지고 몸이 아프고 자식이 말썽을 피우고 직장 생활이 힘들어지면은 그때는 사람의 본성이요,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을 광야길로 걷게 하셨을까요? 아마도 힘든 광야를 지나면서 인간의 본성을 다 드러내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자기의 죄성을 보게 하고 연약함을 보게 하고 인간성의 초라함을 보고 스스로 깨닫게 하는 것이죠. 이렇게요. 나 같은 인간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깊이 깨닫고 감사하며 예배하는 백성으로, 아, 하나님밖에 의지할 데가 없구나, 하나님만 예배해야 되겠구나 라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살 수 있는 백성으로 세우기 위하셔서 광야길로 인도하신 겁니다. 초는 작고 희미합니다. 그렇지만 어둠 속에서는요, 그 작은 초도 큰 빛의 능력으로 어둠을 몰아내고 환하게 빛을 밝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은 시련이 오면은 내 마음속에 있는 작은 믿음이 드디어 빛을 발하며 생명의 길을 걷도록 비추어 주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려움이 있다는 것이 늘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어려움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고 하나님 나에게 얼마나 소중하고 믿음이 나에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그제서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르비딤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이 없습니까? 물이 없습니다. 와, 광야에서 물이 없다? 이게 어떤 일입니까? 엄청난 일입니다. 무지무지하게 큰 일입니다.
말할 수 없는 위기를 만난 것입니다. 광야에서 물이 없으면요, 다 죽습니다. 아니, 광야가 아니라도 우리가 그저 산책을 하고 등산을 한 시간만 하더라도 물이 없으면 견디지 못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난리가 났습니다. 부모님도 마셔야 되지요. 자녀도 마셔야 되지요. 가축도 마셔야지만 살 수가 있는 그 물이 지금 없는 거예요. 큰일 났습니다. 생명 같은 물이 없습니다. 이스라엘에 큰 위기가 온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 절 말씀에 보니까요, 백성이 모세와 다투었다 그랬습니다. 물을 달라, 물을 달라. 모세가 너희가 어떻게 해서 하나님을 시험하느냐? 소용없습니다. 백성들은 원망을 합니다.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이 원망과 불평은 사실은 누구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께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애굽에서 데리고 와서 죽게 하느냐? 나올 때는 좋았죠. 우리 조상들이 예전에 살았던 가나안 땅으로 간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간다. 좋았지요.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을 볼 때 자기들은 살고 애굽은 죽으니까 멋졌지요. 황홀했죠. 너무나 좋았지요. 그러나 당장에 물이 없으니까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왜 데리고 와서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꼭 누구 보는 것 같습니까? 우리를 보는 것 같아요. 우리 자신의 이야기 같습니다. 세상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살리시려고 열 가지 재앙으로 바로의 마음을 녹게 해서 출애굽시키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홍해를 가르셔서 이스라엘은 살고 애굽 군대는 죽게 하시지 않았습니까? 바다를 가르는 기적을 보고서도 지금 당장 마실 물이 없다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의심하는데 이 얼마나 답답하고 한심한 사람들의 모습입니까? 여러분, 이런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해결책이 있습니다. 오 절 말씀에 보니까요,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했습니다. 그리고 호렙산에서 바위를 치라고 했습니다. 왜 지팡이를 잡으라고 하셨습니까?
백성들은 다 봤습니다. 모세가 지팡이를 들고 홍해를 향하여서 쭉 팔을 뻗으면서 기도하며 하나님께 그리고 선포했습니다. 그때 홍해바다가 갈라지는 그 기적 같은 모습을 백성들은 봤습니다. 그리하여서 오늘도 그 지팡이를 잡고 바다를 갈라지게 하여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물 때문에 죽게 하시겠냐는 뜻으로서 오늘 하나님께서 그 지팡이를 짚고 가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굳은 바위를 쳐서 물이 나게 하십니다. 바위같이 굳었던 바로의 마음을 결국은 여시고 이스라엘을 보내신 하나님께서 역시 굳은 바위 같은 마음으로 원망하는 이스라엘의 그 마음을 깨뜨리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가 살살 쳤겠습니까? 세게 쳤겠습니까? 아마도 원망하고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엉덩이를 치는 마음으로 세게 쳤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바위가 갈라져서 하나님께서 흘려주신 그 시원한 물을 마시고 생명을 지키게 됩니다. 우리의 광야 같은 인생길도 늘 목이 마르지 않습니까? 우리 인생 자체가 곧 바위를 깨뜨려 물을 마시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인 것입니다. 우리가 언제 물이 펑펑 쏟아졌습니까? 늘 부족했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놀랍게도 기적같이 우리 앞에 바위를 깨뜨려서 마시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우리는 살아왔습니다. 목말라 죽겠다 싶으면 하나님께서 기적같이 이 세상의 바위를 깨뜨려서 물을 마시게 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며 예배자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구원의 바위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채찍에 맞고 상하신 깨어진 몸으로 흘리신 보혈이 우리의 생수가 되어서 그 보혈을 마시는 자마다 구원과 영생을 얻게 해 주셨습니다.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생명수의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고 경배함으로 풍성한 생명을 얻고 불평이 아니라 늘 감사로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